사람이 살면서 일상적인데 어, 감사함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주 어, 그 생명과 직결되는 것인데 그게 공기라는 겁니다. 공기는 사람이 삼 분에서 오 분 동안 숨을 쉬지 못하면 생명을 잃습니다. 물을 안 먹으면 어느 정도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참을 수 있고, 모든 것들은 어느 정도 시간을 더 벌 수 있지만 공기는 눈에도 안 보이고 만질 수도 없고 또 느낄 수도 없지만 공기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바람을 느끼는 거지 공기를 느끼는 건 아닙니다. 그 공기를 과학이 분석해내고 있지만 우리는 그 과학이 분석한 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지 우리가 아는, 알고 우리가 증명해내는 것들은 아니, 아닙니다. 근데 이 공기가 오 분을 넘기면 생명의 모든 것들을 다 끝내버리는데 이 공기에 대한 감사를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기 전에는 공기에 대한 감사를 잘 느끼지 못합니다. 공기에 대한 감사를 느껴서 아, 죽을 뻔했네 그러면서도 이 공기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잘 생각 안 하고, 더군다나 이 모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는 더더욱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이 공기라는 것이 보편적이라는 것이죠. 보편적인 감사를 이룰 수 있는 것. 우리 신앙생활이 공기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 공기가 늘 있지만, 어, 그리고 그 안에서 늘 느끼고 있지만 그에 대한 감사를 잘 모릅니다. 근데 이 신앙생활도 내가 환경이 어렵고 내가 절절절 맬 만한 일들이 있으면 그 신앙생활에 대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대해서 아주 어, 민감하면서 간절한 요청을 합니다. 요청을 하면서도 때로는 어, 좌절하기도 하고 또 기뻐하기도 하고 막 어, 그러는데, 실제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이 내가 느끼거나 느끼지 못하거나 이 공기와 같이 하나님의 동행 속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신앙생활을 하나님과 동행 속에 있다는 것을 잘 깨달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교회 안에서의 생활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는 어, 물질이 많고 적음이나 또 공부를 많이 했거나 조금 했거나 내가 직분이 넓거나 좁거나 어, 이 직분은 높, 높고 낮음의 차이가 아니라 그랬어요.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은 장로, 일을 좀 작게 하는 사람은 어, 성도, 또 집사 이렇게 예, 이야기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는 이 높낮이가 없는 것이 교회에서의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과 오네시모를 통해서 세상적인 상황에서는 높고 낮은 사람, 또 어, 그 물체의 주인과 잃어버린 사람과 그리고 어, 이제 에, 훔쳐간 사람, 이렇게 높낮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는 그런 높낮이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좋은 옷을 입은 사람과 좋은 옷을 입지 않은 사람, 이게 높낮이라는 것이죠. 공부를 많이 한 사람과 공부를 좀 못한 사람, 높낮이라는 것이죠. 세상은 그런 원리를 갖고 살아갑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의 생활은 이 사람이 장애인이냐 비장애인이냐 비장애인이냐 이것 갖고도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 높낮이에 관한 음, 삶이 아니라 이 품 안에서의 삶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품 안에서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버지인 그 품 안에서의 삶. 그래서 그 아버지를 한 아버지로 두고 그 품 안에 있는 사람은 뭐 다 높고 낮음에 대한 가치가 아니라 그 품 안에서의 자유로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높낮이를 가진 것은 자기의 태도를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옷을 함부로 벗을 수도 없고 태도를 뭐 함부로 할 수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아버지 안에서의 품에 있는 품 안에서의 삶은 그 아버지 안에 있기 때문에 내 복장이나 또는 내 세상적인 학벌이나 물질의 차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아버지 안에서 다 느끼는 게 뭐냐면 한 형제 자매라는 것이죠. 이 한 형제 자매 이 교회 안의 삶을 뭐라고 말하느냐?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서로 용납하고 그리고 용서를 선포할 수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아니라 높낮이에 대한 개념은 개념 속에 있으면 징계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세상적으로 징계를 했어도 내가 마음에 징계가 안 되는 일이 있죠. 그 일만 뭐 화가 나고 그 사람만 보면 막 속상하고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데 그거는 세상적인 높낮이에 대한 차이라는 것입니다. 이 품 안에서의 삶은 그러한 일이 있어도 그 사람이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서 나의 높낮이 때문에 저 사람이 많은 걸 가졌지 나는 없지, 그래서 저 사람 많은 것들을 내가 좀 소유해야 되겠다라는 것 또한 이 높낮이에 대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어, 높낮이가 아니라 사람이면 하나님이 아버지시니까 서로 사람이라는 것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용서와 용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이 외모로 사람을 하나님은 취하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하는 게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오네시모는 동역자인데 빌레몬 너에게는 도둑놈이 돼버렸구나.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사람이 되었다. 사람이라는 것은 한 형제 자매와 같아서 높낮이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품 안에서의 삶을 누리는 사람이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형제 자매라 할지라도 이 높낮이에 대한 어, 차이를 가지면 거기에 유산에 대한 싸움도 일어나고 성격에 대한 싸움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품 안에서의 삶을 살면 싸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싸움이 없어진다는 것은 삶이요, 이 높낮이에 대한 삶에서 품 안에서의 삶은 행복해지는 삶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에 대한 소유욕이나 인생에 대한 그런 자고함이나 그리고 억울함이 그 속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어, 갇힌 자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어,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가 나를 섬기는데, 야, 이 오네시모 어, 나를 좀 섬기는데 이게 너의 소유가 아니냐, 노예가. 그런데 내 허락이 있기를 원한다. 그런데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이 오네시모를, 아이, 그래, 어차피 그 녀석은 뭐 도망가 버리고 뭐 이제 떠나갔는데 뭐 내 곁에 넘대 바울 목사님도 한번 섬기라고 그러지. 그런 바울 때문이 아니라 자의로, 아, 오네시모가 정말 변했어? 그러면 어, 바울 목사님을 잘 섬길 수 있겠네? 그리고 생각하고 빌레몬이 이 골로새 교회를 어, 통해서 신앙인의 삶의 변화와 사도 바울을 섬겼던 그 이야기들을 들었던 오네시모가 이제는 빌레몬처럼 바울을 그 옥에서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것을 믿고, 아, 오네시모가 그렇구나. 바울 목사님, 오네시모가 변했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자의적으로 그 오네시모를 내어놓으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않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여러분, 그가 사도 어, 바울을 만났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빌레몬을 떠난 것은 잠시 떠난 것은 잠시 떠난 것다는 것은 잡힐 수도 있고 그리고 어, 환경이 여러 가지로 다시 만날 수 있는 환경 속에 있을 수 있는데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의, 너로 하여금 내 곁에 영원히 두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오네시모가 변하지 않으면 절대로 빌레몬과 함께 있을 수 없는 주인과 종이고, 그리고 소유권자와 그리고 도적을 한 자에 대한 높낮이에 대한 차이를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떠나서 사도 바울 나를 만났으니 나를 만나서 이가 이제는 높낮이에 대한 삶이 아니라 원망에 대한 삶이 아니라 왜 나는 이런 가정에 태어났는가, 나는 왜 이런 노예로 태어났는가, 저 사람과 나의 것이 다를 것이 없는데 왜 나는 이런가 하는 원망의 인생이 되어서 물건을 도적질하고 그리고 그 어, 그것을 마땅하게 여기, 여기며 살았던 인생이 아니라 잠시 떠나서 나를 만남으로 인해서 내 곁에 영원히 둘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가 축복이 아니라 빌레몬 네가 축복이다, 이렇게 역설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놀랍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오네시모가 나를 만난 것이 오네시모의 축복이 아니라 빌레몬 너의 축복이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잠시 떠나게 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하려 함이라. 잠시 떠나서 사도 바울을 만났는데 사도 바울을 만나서 오네시모가 변하니까 빌레몬 너에게 축복이 됐다. 왜? 오네시모만 생각하면 평생 먹였는데 이 녀석이 물건을 훔쳐갖고 도망가? 그리고 오네시모 얘기만 들으면 어떻게든지 잡아야지. 그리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가도 오네시모 얘기만 들으면 꽉 열받고 그럴 수 있는 거거든요. 사람이 표현을 안 하더라도 속에서 이제 일어날 수 있는 화가 일어날 수 있는데 너를 위함이니라고 말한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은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이 어떤 것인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이 빌레몬 너를 위해서 오네시모가 떠났어. 떠나서 나를 만났어. 내 곁에 영원히 두려고. 영원히 둘 수 있다는 것은 품 안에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것이 교회 안에서의 생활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내가 이 교회를 이제 전 재산을 내놓고 교회를 세웠는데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근데 내 집에서 일하는 종이 교회 안에서의 삶을 그냥 뭐 일도 하고 뭐 이러면서 심부름도 하고 그러면서 어느 날 화가 나가지고 도망, 물건을 가지고 도망갔는데, 그 사람 생각하면 와서 신앙생활 한다면 그 사람 보면 신앙생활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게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떠나서 나를 만난 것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갖고 이 오네시모를 내 곁에 다시 영원히 두게 하려 함이라 하는 말씀은 다시 이야기하면 오네시모가 변했으니 오네시모가 이제 품 안에서의 삶을 통해서 내 곁에 돌아가면 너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그는 너에게 정말 충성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교회 안의 생활은 가장 용서가 안 되고 가장 용납이 안 되고 가장 내 인생에 분노를 일으키는 그 사람이 변했다면 그 사람과 함께 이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품 안에서의 삶을 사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 외모로 취하지 말라. 하나님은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니 이렇게 말하는데, 뭐 겉, 겉옷 좋은 옷 입은 사람은 좋은 옷 입었다고 다야? 이것도 상하의 관계, 높낮이의 관계라는 거예요. 아유, 어떻게 저런, 저렇게 살아? 높낮이에 대한 관계라는 것이죠. 이 높낮이에 대한 관계를 품 안에서의 삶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되느냐? 자기보다 못해 보이는 사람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보다 높아 보이는 사람은 존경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공부를 열심히 안 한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을 존경해야죠. 아, 나는 놀 때 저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저 인생이 저렇게 됐구나. 근데 세상은 공부를 많이 하고 공부를 안 한 사람은 무시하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시가 아니라, 아, 저 사람이 환경을 잘못 만나서 공부를 못했구나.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돈 많은 가정에서 태어났거나 비천한 가정에서 태어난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존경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 이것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졌을 때 진짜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셔서 존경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평등해지는 것처럼 너와 내가 하나님 안에서의 형제 자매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여전히 높고 낮음의 차이는 있지만 변화된 것은 그 높고 낮음이 나를 내 삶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서의 삶으로 우리 모두가 지배받는 것이 교회 안에서의 삶이라는 걸 기억하고, 여러분 신앙으로 여러분 모든 게 하나님 품 안에서 삶으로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행복이 우리 안에 있는데 자꾸 밖으로 내모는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행복이 내 안에 있는데 예수님으로 인해서 풍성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성령의 은혜 안에 모든 사람과 함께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서 아버지의 모든 것들을 누리는 우리 모든 축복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세건 성도님 완전히 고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정강자 권사님 주님이 완전히 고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권인자 장로님 완전히 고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이 함께해 주시고 최문혜 권사님 완전히 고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유해자 아버지 집사님 완전히 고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로 날마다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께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남정현 집사님 완전히 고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최규식 장로님 완전히 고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더 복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건강으로 주님 날마다 성령과 동행하는 은혜와 축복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윤은주 집사님 완전히 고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통해서 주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와 황도아시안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그리고 오엠 선교의 로고스 선을 비롯한 아버지 선교제 모든 선교사님들 복지 비, 비전교회 목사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복지단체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선교단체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와 민족과 세계 복음화에서 민족교회로 나간 아버지 삼천 예배자와 백억 재정의 결산을 우리가 이루게 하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성령의 불광과 불담으로 덮으시고 생업에 복을 주시고 오늘 수요 일부 오전 예배와 이부 저녁 예배 함께하여 주시오며 주님께 주말 신앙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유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